야, 백금 들어오고. 야, 짱구야, 짱구야 들어와라. 짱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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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들어와. 제리야, 제리야, 빨리 들어와. 제리, 제리야, 제리야, 제리, 빨리 들어와. 제리, 제리, 제리 넣어야 돼. 야, 제리야, 들어가라. 순이 나왔다. 빨리, 빨리, 빨리 들어가라. 제리야, 빨리 들어가라. 그래, 순이 나왔다. 시험 곰돌이 들어가고. 야, 탱자 들어가. 개 한 마리 들어가.
탱자 들어가고, 그렇지. 그 다음
탱자 들어가고. 그렇지. 그 다음. 야, 짱구 들어와. 짱구 들어와.
조용할 겁니다. 그 다음 제리 들어가. 제리야 일로와. 제리 들어가. 제리야, 제리야 일로와. 안, 안 들어가죠? 봐보시죠. 말 안 들어. 야, 제리야, 제리야 들어가. 제리야 안 들어가죠? 봐보시죠. 말을 안 들어. 그죠? 다른 개들은 한 번에 들어가는데 저게 말을 안 들어. 제리. 그죠? 순입해 볼게요.
이거 바로 들어갈 겁니다. 실내에. 순이가 나오는 순간. 잘 보세요. 딱 나왔죠? 딱 나왔습니다. 백곰이는 순이 견사로 들어가고. 자, 봐보십시오. 제리. 순이가 딱 나왔죠? 제리! 빨리 실내 들어가. 이거 봐보십시오. 한 번에 들어갑니다. 순이가 딱 나오죠? 그럼 한 번에 들어가요. 구독자님들. 주인이 백 번을 말해도 안 들어가는데 순이를 딱 풀어주고 수, 제리야 들어가면 한 번에 들어갑니다. 할머니게 순이가 무섭기 때문에 바로 실내 들어가요. 구독자님들. <laughs> 구독자님들. 들어갔습니다.